자, 얘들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it that 가주어 진주어 한번 살펴볼게요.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얘들아, 우리 가주어 진주어는 예전에 뭐 it to 부정사 이런 형태로 많이 봤었죠. 그거랑 얘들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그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얘들아, 자, it to 부정사 나오는 그 가주어 진주어 버전 있죠. 그것에 먼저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자, 얘들아, 우리 요거 나오고 그 다음에 to 비동사 나오죠. 그러고 나서 형용사 나오죠. 형용사가 뭐 사실상 가장 중요한 의미였었죠. 왜냐면 to 부정사 이하가 형용사 하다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 it을 가주어라고 하고 이 to 부정사 뒤에 쭉 나오는 걸 우리는 진주어라고 하죠. 그래서 얘는 사실상 의미가 없고, 얘는 의미가 없고 진주어 하는 것은 형용사 하더라 이렇게 해석을 했었잖아요. 자, 얘들아, it that 가주어 진주어는 뭐가 다르냐면요. 일단은 형태는 거의 흡사해요. 자, 여기도 형용사 동일하게 와요. 대신 to 부정사 자리에 that이 나오고요. 여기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를 낀 문장의 형태가 나와요. 자, to 부정사는 얘들아 문장은 아니죠? 그냥 하나의 뭐 구 정도 같은 느낌이라면 얘는 완전한 문장이 등장하게 돼요. 자, 기능은 같아요. 여기 it 의미가 없어요. 얘 가주어 맞고요. 그리고 that 이하부터 that 이하가 쭉 얘가 이제 진주어 역할을 한다. 그래서 지금 이거 하는 것은 형용사 하더라 이렇게 해석하는 거. 지금 to 부정사랑 that 요거 나오는 버전이랑 같게 만들 수도 있어요. 얘들아, 우리 to 부정사 앞에 지금 주어가 없죠. to 부정사 앞에 주어가 없죠. 근데 얘들아, 우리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넣는 방법 있었었잖아요. 요거 앞에 for 목적격 명사 이렇게 넣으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주어 있죠? that에 있는 주어가 얘가 되겠고 얘가 얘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for 명사가 들어오면요, 이 두 문장은 완전히 일치하게 된다. 근데 for 명사가 없다면 완전히 일치하는 건 아니겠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형태는 너무 간단하죠, 얘들아. 이건 사실 뭐 많이 볼 게 많이 없어요. 자, 쌤이랑 같이 예문 좀 몇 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쌤이 이거 예문 좀 준비해왔는데 같이 봅시다. 자, 문장 맨 첫 번째 it으로 시작되고 그리고 비동사가 나왔어. 그 다음에 형용사가 등장을 했네요. Interesting. 뭐 흥미롭다 이렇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that이 등장했어요. 이런 경우는 얘들아 거의 100% 가주어 진주어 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진주어 뒤에 지금 that이니까 문장이 왔겠죠. 자, some animals 이게 지금 주어고 can use가 동사고 tools가 목적어 이렇게 왔겠네요. 그럼 얘들아, 우리 진주어부터 먼저 해석하고 형용사 한번 넣어볼게요. 자, some animal 몇몇의 동물들이 뭐해요? can use 사용할 수 있대요. tools 도구를. 자, 몇몇 동물들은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흥미롭다고 이렇게 나와요. That 이하가 형용사하다, 형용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밑에 문장 볼게요. 자, it That 나왔네요. 자, 요것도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나오죠. 자, it은 얘들아 의미 계속 없죠. 근데 얘들아, 지금 얘는 보니까 not surprising. 요거 형용사 이렇게 나왔죠. 근데 앞에 not이 붙었네요. 그러니까 형용사하지 않다. that 이하가 형용사하지 않아. 이렇게 해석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surprising은 놀랍다라는 표현이니까 놀랍지 않다라고 하는 거. That 이하가 뭔지 봅시다. She 주어 나왔죠. Didn't do 동사 나왔고 homework 목적 나왔네. 그녀는 숙제를 하지 않았다 라는 것은 놀랍지도 않다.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자, it 나왔어요. 그리고 be동사 나왔고 근데 얘들아, 이번에는 be pp의 수동태형이 나왔어요. 얘는 과거 분사죠. 얘들아, 과거 분사. 근데 과거 분사 얘들아, 형용사인가요? 얘들아, 과거 분사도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분사는 다 형용사예요. 지금 얘들아, 여기 ing 붙은 애들 있잖아. 얘도 다 전부 다 분사의 형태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자, 얘도 형용사가 맞아요. 자, 그럼 위에는 능동의 느낌이라면 아래는 수동의 느낌으로 해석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believe는 얘들아 믿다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be believed는 믿어지다, 믿겨지다. 그래서 여겨지다, 가주어, 진주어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that 이하가 믿겨지다 혹은 여겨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most people 주어 나왔고 work 이렇게 동사 나왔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한대요. For 9 hours. 9시간 동안 일한다는 것이 여겨진다 혹은 믿겨진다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자, 얘들아, it that 가주어 진주어는 사실 되게 짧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주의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쌤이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to 부정사랑 이렇게 일치될 수 있는지 변형할 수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그럼 얘들아, 간단하게 쌤이랑 첫 번째 문장만 to 부정사 형태로 한번 변형을 해볼게요. 자, 변형하는 거 요거 윗문장에다 한번 써볼게요. 자, it is 그 다음에 interesting까지는 그대로 쓰겠죠. interesting 이렇게 쓰겠고 그 다음에 주어가 얘잖아요. 그쵸? 주어가 얘. 자, 좀 어색하긴 하지만 for some animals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거겠죠. to use tools 이렇게 나오는 거. 조동사는 날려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요 놈이 이거 하는 게 흥미롭더라. 자, 두 문장은 완전히 일치하는 거. 그래서 두 문장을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얘들아, 우리 it that 가주어 진주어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